우리는 무심코 밀가루를 먹습니다. 식빵, 라면, 피자, 쿠키나 케이크, 그리고 치킨 튀김옷까지. 그런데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밀가루는 만병의 근원이다. 이 말은 과연 사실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건강 공포 마케팅일까요? 먼저 우리가 흔히 먹는 밀가루는 대부분 정제된 밀가루입니다. 섬유질은 거의 제거되고 흡수는 빠릅니다. 이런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죠. 장기적으로는 비만, 제2형 당뇨, 대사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사람들은 밀가루 속 글루텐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셀리악병이나 글루텐 민감증이 있는 경우 밀가루는 소화불량, 복통, 피로, 두통, 피부 트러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전체 인구의 90% 이상은 글루텐에 아무런 문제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밀가루가 건강에 나쁘다고 여겨질까요? 문제는 밀가루 그 자체보다 밀가루로 만들어진 가공식품들입니다. 라면, 피자, 도넛, 크로플, 케이크, 햄버거 이런 음식들은 대부분 정제된 밀가루에 설탕, 소금, 포화지방까지 더해진 고열량 식품입니다. 즉, 밀가루가 아니라 밀가루 음식이 진짜 문제입니다. 반면 통밀, 귀리, 호밀처럼 껍질이 제거되지 않은 전곡은 오히려 심장 건강에 좋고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는 식이섬유의 보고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명확합니다. 밀가루 자체는 병의 근원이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의 선택과 습관이죠. 몸을 해치는 건 밀가루가 아니라 그 밀가루를 대하는 우리의 방식입니다.